네, 시선 왼쪽 먼저 봐주실게요.
조회수가 높은 느낌이다.
네, 시선 먼저 왼쪽 봐주실게요.
승원이.
벙커 트릴로지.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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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카프라의 트릴로지와 벙커 트릴로지 모두 좁은 공간에 소수의 관객들과 함께하는 공연입니다. 어, 좁은 공간이라는 건 관객 수의 제한이 있어서 아쉬운 점이 있지만 그 더 가까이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듯이 배우를 가까이서 볼 수 있다는 매력이 있고요. 그리고 어, 제한된 공간에서 오히려 더 연극적인 상상력을 발휘할 수 있는 공간이라는 매력이 있습니다. 일단 시작은 그 공간에 대한 매력으로 시작을 했고요. 그 공간 안에서 어, 배우들이 혼신의 힘을 다해서 연기하는 모습을 어, 무대에서 멀리 떨어져서가 아니라 정말 가까이서 볼 수 있다는 것이 관객에게 매력적일 거라고 생각해서 이 작품을 준비하게 되었고요.
제가 군대를 안 갔다 와서 이 작품을 못 썼다라는 얘기를 듣기가 싫었고요. <laughs> 예, 다들 약간 그런 식의 걱정이 있었어요. 제가 기존에 쓰던 작품들보다 훨씬 더 공을 많이 들일 수밖에 없었던 것도 그런 좀 걱정, 불안을 좀 잠식시키기 위해서 공부를 좀 일 차 세계대전에 대해서 굉장히 공부를 좀 많이 급속하게 <laughs> 많이 했고요. 사실 제가 기존의 전쟁 영화를 못 봐요. 왜냐하면 이게 실제로 있는 일이다라는 것에서 오는 좀 압박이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 전쟁물을 하게 되면서 오히려 더, 어, 저한테 좀 되게 다양한 영감이 많이 생겼던 부분들이 생, 있었습니다. 그래서 글을 쓰면서도 이게, 음, 그냥 허투루 쓸 수가 없어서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실제로 있었던 일일지도 몰라. 이런 일이 분명히 있었을 것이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지구 반대편에서 이런 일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 때문에 사실은 좀 쓸 때 함부로 이렇게 막 이렇게 편하게 쓰기가 힘들어서 이제까지 했었던 어떤 작업들보다도, 물론 그 전에 작업들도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얘기들이었습니다만 이거는 좀 더 그런 고민 때문에 무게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와보고 극장 처음에 이렇게 봤을 때 그런 그 부담감이 전혀 사라졌어요. 들어오시면서 보시겠지만 아마 여기서부터 어떤 그 공간에 주는 힘이 있어서, 그리고 어, 저희 의상 선생님도 이렇게 멋진 의상을 만들어 주셨고, 그 사실 비늘로 딱히 어떤 것들을 보여줘야겠다라는 것보다는 그거는 이미 비주얼적으로 너무 다 잘 만들어져 있어서요. 대본상에 있는 캐릭터가 어떤 사람인지를 표현하는데 더 어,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일 차 세계대전은 작가님이나 연출님 통해서 공부를 많이 했고요.
나 또 들었어, 휘파람.
어, 우리도 지금 그 소리 들은 것 같은데?
진짜?
아니야, 우리 그냥 네가 포탄 소리에 귀가 망가진 걸지도 모른다라고 생각하기로 했어.
농담이야.
진짜 그렇다면 너무 싫을 것 같다.
농담이 아니라면.
너 귀 안 먹었어.
그치만 그럴 수 있겠지.
그럴 리 없길 바라자.
나 죽을 수도 있어.
안 죽어.
그럴 수 있어. 모르는 거잖아. 이런 업무엔 당연히 딸려오는 거니까. 군인으로서 안고 가는 산재니까 괜찮아.
아니야, 안 괜찮아.
야, 죽는 게 산재냐?
안 괜찮아. 그냥 적응하는 거지.
너 뒤지면 적응할 시간도 없어. 여러분들은 성탄이 오기도 전에 훈장과 칭송을 받으며 귀환하게 될 것이다.
점심밥을 준비한다 솔저. 점심밥은 무엇인가 솔저. 독일군의 시체란다 솔저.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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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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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아, 제 말 못 알아들으시는 거죠? <clears throat> 어, 아, 제 말 못 들으세요? 들? 어? 아니요, 괜찮아요. 이거는 정찰기예요. 정찰기. 괜, 괜찮. 어, 어, 아, 귀가 귀가 들리시구나. 아, 저, 아, 저, 그럼 독일 사람? 그러면 뭐 프로 프랑스 사람? 어, Bonjour? 아, 프랑스 사람. 역시 나는 감이 좋다. 아, 난 영국 사람이에요. 어, 사실 학교에서 꽤 오랫동안 불어를 배웠거든요. 근데 전 제 평생에 불어가 필요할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해서 공부 안 했어. 제 평생에 프랑스 사람 만날 일이 없을 줄 아는데 이렇게 남의 나라에서 전쟁을 하고 프랑스 아가씨를 두드리게 해준다. 정말. 나 아는 게 없어요. 난 몰라. 알아도 아는 게 없는 게 편하기도 하고요. 후후. 아, 아, 내 말 알아는 들어요?
아니요.
아, 그냥 아니요라는 말만 할 줄 아는 거예요?
아니요.
음, 지금 비 와요?
아,
당신 딱 걸린 것 같아.
아니요.
그래요?
아니요.
네?
당신 노래.
내 말이 질렸어요.
아니요, 노래해요.
이제 아무도 노래 안 해요.
당신이 노래해요?
아, 부른 지 오래됐는데.
아, 들은 지 오래됐어요.
우리 따라 돌아오라 나의 작은 방이. 석춘 형님과 훈이 형의 주도하에 이제 연습이 보통 열 시에 끝나면 열한 시, 열두 시 끝나는 시간이 없어지는 거? 사생활이 없어지는 거? 아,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좋아, 좋은 추억이에요.
아, 별로 안 그런 것 같은데.
그래서 끝나는 시간 없어지니까 집에서 그냥 잠만 자고 오는 곳이고 뭐 그렇게 된 거? 그리고 연출님이랑 훈이 형이랑 삼겹살 사준 거? 음, 그런 에피소드? <laughs> 어쨌든 진짜 일이 너무 많아서 재밌는 일들이 아무튼 근데 한 작품으로 하는 거가 아니라 세 작품을 하고 있어서 그래서 참 다들 제가 제일 덜 나와서 힘, 덜 힘들다고 하는데 굉장히 힘들거든요. <laughs> 뒤에서 할 게 얼마나 많은지 네, 보여드릴 수 없지만 어쨌든 제 고충을 알아주십사. <laughs> 어쨌든 그렇고요. 에피소드 너무 많은데 하여튼 그 연습 후에 하는 저희끼리는 주댕이 런이라고 하는데 네, 주둥이 런 그게 참 인상 깊었어요.
야, 지난번에 그 애들 미문 갔을 때 둘이 눈 맞은 거 아니야? 어? 이미 서로 확 반한 눈치던데. 너도 뭐 그렇잖아. 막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해? <laughs>
홍차 냄새.
홍차 냄새. 아, 아까 본부에서?
어, 다들 안락의자에 앉아서 홍차를 마시고 있었어. 그 냄새가 아직도 기억나. 진짜 홍차. 너무 오랜만에 맡아본 냄새라 술 냄새보다 빨리 취하는 기분이었어.
난 진짜 홍차를 마셔본 게 언젠지 기억도 안 난다.
작은 바퀴가 달린 트레이가 밀려오면 그 위엔 꽃과 잎사귀가 금박으로 새겨진 티포트와 찻잔이 있어. 뚜껑을 열잖아? 그럼 존나게 향긋한 냄새가 온방을 에워싸. 달그락 달그락 하는 지독하게 한가하고 우아한 소리와 냄새로 가득한 티타임. 봤어?
어?
작전 테이블 위에 있던 지도. 동그란 자국이 있었어. 찻잔 자국. 작전 테이블 위에 한가하게 찻잔 자국이 있었다고.
마크, 진짜 똑똑하신 분들은 전방에 없어. 죄다 후방에서 명령 드리지.
그러시겠지.
매튜!
어, 매튜, 무슨 일이야?
드레이크 장군님께서 마크 중위님께 진급 소식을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거 봐!
축하드립니다. 코더 대대의 지휘를 맡게 되셨습니다.
어? 코... 야, 코더 대대 이거 엄청난 승진인데?
네, 본부로 훈장과 임명장을 받으러 오시랍니다.
아까 갔을 땐 안 주고 왜 오라가라야? 어? 아, 그래도 이제 나보다 상급자야. 대대장님, 앞으로 잘 모시겠습니다!
만세.
만세!
만세, 맥베스 코도의 영주님.
맥베스 왕이 되실 분.
경배하라, 맥베스 왕께 경배하라.
경배하라! 맥베스 왕께 경배하라!
이게 무슨 말이냐?
만세.
만세!
만세, 벤코 맥베스님보다 더 복받으신 분.
왕이 되지 못해도 벤코의 아들이 왕이 될 것이다.
플리어스 만세!
벤코 만세.
맥베스 만세.
지금 저 마녀들이 하는 얘기가 무슨 얘기입니까?
맥베스님께 덩컨 전하의 전언이요. 맥베스, 훌륭한 글래미스의 영주여, 전공에 대한 포상으로 그대를 코도의 영주로 임명한다. 영예로운 코도의 영주, 이 위대한 이름은 그대의 것이다.
나의 아내. 내 아내는 이 소식을 듣게 되면 매우 기뻐할 거야. 편지를 써야겠어. 이 지겨운 전투가 어서 끝나고 내가 돌아오길 기다리는 그녀가 보일 거야.
정신이 좀 드세요. 독가스 때문에 정신을 잃으셨어요. 위에 있는 사람들은 몰라요. 여기 와본 적이 없으니까. 여기에 필요한 건 목사나 신부가 아니에요. 의사예요. 의사를 보내줬어야죠. 미안해요. 내가 계속 잠을 못 자서 자꾸 예민해지고 이상한 얘기를 해요.
다들 그래요. 당신만 그런 거 아니에요.
나의 불안함이 멈추질 않지만 우리에게 약속된 위대한 예언을 함께 나누고 싶소. 맥베스로부터. 나는 나의 왕을 위해 이 초를 켜고 지름길로 갈 생각입니다. 내게서 여자를 거두고 잔혹함을 주십시오. 내 가슴에 달콤한 젖을 거두고 내 입에 사악한 독사의 이를 주십시오. 이 맥베스의 부인인 내가 마녀들의 말이 신의 계시가 되도록 그렇게 만들어 보일 겁니다.
트릴로지 자체 작품이 트릴로지라는 로고가 붙으면 좀 힘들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게 농담으로 이거, 이거는 대한민국에서 어떤 극을 찾아볼 수 없다 그러다가 지탱극이라고, 지탱극 지이선이랑 김태형 붙여가지고 지탱극이라고 붙였는데 너무 사람 괴롭게 만드는 부분이 좀 있어요. 그리고 트릴로지다 보니까 대부분의 작품은 세 시간짜리 공연을 해도 아, 기승전결이 딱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승 때는 많이 쉴 수 있단 말이죠. 근데 이거는 기승전결을 세 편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극악적인, 그러니까 또 참호다 보니까 여기서 극한의 인간성을 세 작품에서 다 보여줘야 되는 거고, 실제로 연습할 때도 세 작품을 동시에 외우는 거랑 거의 똑같은 힘 소모를 했어요. 그러니까 뭐 한 작품 마친 다음에 숨이 거의 목에 차 있는데 그 다음 작품 바로 들어가야 되고 연습을 해야 되고, 한 작품 이제 블로킹이나 아니면 느낌이 머리에 왔을 때쯤에 다음 작품 연습으로 들어가 버리면 앞에 있는 게 다 날아가 버리고, 그리고 실제로 제가 공연에서 연습이 들어가면 그 감정을 찾는 데 좀, 좀 빨라요. 다른 사람보다 좀, 아, 이건 이렇게 가야겠다는 게 머리에 가이드맵을 빨리 세워놓고 그 다음에 색깔을 빨리 입히는 편인데도 불구하고 저한테도 굉장히 버거웠으니까 어, 우리 배우들이 거기에 대해서 정말 많이 노력했고 새벽까지 노력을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카포네 트릴로지랑 다른 점은 카포네 트릴로지는 로키라는 약간 코미디성의 그 감정적인 해소 부분이 좀 있었단 말이죠. 근데 이 작품은 세 개 다 죽어요. 죽어나가거나 죽거나 뭐 이렇게 되게 힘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힘들고 감정적으로 특히 많이 힘들고 체력적으로 힘든다는 것보다는 감정적인 소모가 굉장히 컸기 때문에 이 인물에 대한 좀 피폐성이 그대로 좀 저한테 좀 전이 되는 게 아닌가라는 싶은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고, 또 하나는 마지막으로는 이 작품 트릴로지 이 작품에서가 제가 너무 많아요. 움-, 움직임도 많고 싸움도
아, 진짜 그래요. 다른 분들은 한 분, 한 에피소드라도 약간 쉬는데 우리 솔저 원, 투 분은 정말 죽을 때까지.
그러니까 싸움도 많고 춤도 많고 틀림없이 저는 연극이라고 섭외를 받고 왔는데 뮤지컬보다 더 많이 싸우고 춤추고 노래하고 그래서 <laughs> 부담감이 좀 있습니다. 하지만 그거만의 매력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 극장으로 오는 순간순간이 굉장히 좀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저는.
또 세 가지 역할이 다 너무 매력이 있, 있고 그것을 잘 이렇게 어떻게 표현하는 것이 늘 힘들고 그랬던 것 같고, 어, 유독 그 맥베스의 릴리와 레이디 맥베스가 아무래도 좀 그 극도 많이, 간극도 많이 차이가 나고 어떤 부분에선 다 있지만 또 다른 느낌을 또 표현해야 되고 해서 그런 어쩔 수 없이 또 그리고 셰익스피어라는 어떤 고전의 어떤 그런 무시할 수 없는 그 어마어마한 그 텍스트가 약간 좀 많이 거기에 좀 많이 눌려 있었던 것 같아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관객들이 잘 이렇게 섞여서 이게 볼까? 그래서 레이디 맥베스하고 그 릴리 캐릭터가 마지막까지도 좀 제일 어렵고 아직도 좀 계속 찾아가고 있는 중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한시방향 연락방 발견했습니다. 지금
열 시 방향 영국군 저격수 위치 확보. 수고했다 병사. 한 시 방향 연락해.
당신이야 크리스. 이거
무슨 일이야?
진급하셨습니다. 훈장 수여하신답니다. 그리고 함께 이걸. 제 결론은 전쟁은 반드시 필요한 것이다. 전쟁이야말로 미래의 시간을 당기는 환유의 지름길이자 모든 기술과 상업을 극단적으로 발전시키는 거대한 도구이다. 또한 나라를 위해 희생하는 국민들의 그 속에 휘몰아치는 애국심이야말로 전쟁의 가장 아름다운 꽃이다. 제가 주인님은 바로 그런 분이십니다.
당신이 독일군 간호부대나 보급대대로 갈 수 있도록 조치는 취해놨어요. 알베르토는 중대의 비호 속에 있어요. 그 사람한테 가까이 갈 수 있는 거 당신밖에 없어요.
부인께서 편지를 보내셨습니다.
그 오빠는 저격수였어요. 저격수에게 저격수는 가장 큰 사냥감이죠.
그 사람 죽이고 싶지 않아요?
그 사람 때문이 아니에요. 전쟁 때문이지.
아니요! 그 사람이 있었다면 당신 아이도 살았을 거고 당신도 이렇게 망가지지 않았을 거예요.
내 아이를 죽인 사람은 내가 죽였어요. 하지만 전쟁은 죽일 수 없죠. 작전명이 뭐라고 했죠?
아가멤논.
그럼 난 클리템네스트라고 당신이 아이기스토스군요. 그 사람이 집으로 와요. 보상으로 휴가를 받았대요.
그럼.
스위스 안 가요. 내가 원하는 건 영국군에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내 나라를 위해서 일하면, 그래서 전쟁이 끝나면 내 이름이, 여자인 내 이름이 남겠죠. 지금 나한테 남은 건 그것밖에 없어요.